안녕하세요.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 오늘은 대봉곶감 좀 홍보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요게 요게 지금 대봉곶감입니다. 대봉 상주 대봉곶감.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요거 하나, 요게 하나, 마리아, 요거 하나 찍어 찢어봐.
장갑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할머니 장갑 하나 드리라고.
아, 음. 요래 요래 다 보이는데 요 요서 그렇지. 뚝 따고. 음. 어.
아이고.
일러 줘봐, 일러 줘봐.
응, 장갑, 장갑 끼고 하세요.
자, 응.
음.
안 계셔도 돼요?
아, 군침 도나 안, 안 도나 이거 딱 보고. 응?
돌아요.
누님 이거, 이거 봐봐. 먹고 싶지?
먹음직시 먹음직스럽지.
<laughs> 예, 예.
생긴 것도 잘생겼지만.
이게 그 곶감이 맛있는 곶감은 요래 속에는 말랑말랑하고 겉에 요게는 쫀득쫀득하고 요게 이제 곶감의 정석입니다.
응.
그 곶감을 올해 대봉 곶감을 건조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봉 곶감에 대해서 홍보를 좀 시작하겠습니다. 요게 대봉곶감 선물 저 뭐야 그 실속형입니다. 실속형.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 오, 이십, 이십 개. 이십 개 한 박스에 약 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백.
그러니까 달다 보니까 또 이십 개를 맞추다 보니까 뭐 일 킬로그램 백도 나오고 뭐 그런데 그냥 이십 개 해서 했습니다. 일 킬로그램 이상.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 요거 두 개 넣어서 사 킬로그램, 어, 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예, 사만 오천 원에 택배를 합니다. 혹시 또 우리 상주에서 대봉곶감이 그 드시고 싶은 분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요거 두 박스 넣어서 아이스박스에 담아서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게 가격이 왜 이 정도의 가격이 가능하냐 하면 이렇게 선물용으로 하, 하는 것보다는 그 포장비 뭐 이런 거가 좀 이제 줄여서, 그래서 이건 포장비를 빼고 뭐 그런 걸 최소한의 경, 예, 경비를 줄여 가지고 사만 오천 원에 실속형으로 준비했습니다. 아, 요거 한 입, 영상 끝나고 한 입 먹어야겠다.
포장, 포장값이지 뭐.
감사합니다.
에휴, 그.